우리 앞으로 미래의 집이 어디냐 하면 블로그입니다. 미래의 집이 우리 블로그예요. 우리 블로그는 내 인생을 차곡차곡 정리하고 담는 것입니다. 우리 국민들이 블로그 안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예요. 근데 내가 블로그를 들어가 보면 엉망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? 아무리 잘 꾸미 나오고 말을 잘해도 블로그 들어가 보고 이 엉망으로 해놨으면 그 사람은 그렇게 딱 취급하는 거예요. 이 앞으로 대한민국이 블로그를 어떻게 하느냐는 블로그를 우리가 잘 꾸미잖아요. 내 블로그를 잘 꾸미면 이것이 어떤 일이 벌어지냐? 앞으로 인공지능에 이 정보가 다 들어갑니다. 인류 인공지능에 이것이 다 들어갑니다. 그러면 어떻게 돼? 인류 공민에 이바지하는 것이다. 그리고 이 블로그는 내 이름으로 여기에다가 잘 정리를 해서 내가 이 세상을 하직하고 떠나면 두 번 다시 이 세상에 못 오니까 그 블로그가 남습니다. 내가 사는 흔적이 요 안에 정리돼가 다 남아서 후손들, 후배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. 이것이 인류 공영에 이바지하는 것이에요. 후손들과 후배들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해주는 것이에요. 우리 정법 가족들이 지금 잘 안 될 줄 압니다. 시작하십시오. 블로그를 시작을 하면 이것이 어디까지 남느냐 하면 우리가 블로그를 잘 해놨는데 이것이 후손들이 이 블로그로 도움이 많이 됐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상에 가 있어도 주파수가 연결됩니다. 내가 신이 된다. 그분이 잘 인생을 사는 거를 그걸 바탕으로 내가 인생을 살 때 도움이 되면 그분을 존중하는 거죠. 이분이 내 신이 돼요. 예수가 사는 그런 바탕이 내가 살아나가는데 도움이 됐다면 그래서 예수가 신이 된다. 그럼 앞으로 우리가 이제 미디어 시대입니다. 컴퓨터 시대라는 거죠. 이 컴퓨터 시대는 우리하고 같이 태어난 거예요.
우리 홍익 인간들하고 같이 태어났어요. 인류가 지식을 아주 잘 이렇게 논리를 정리해갖고 지식을 만들고 지식의 질량이 좋으니까 컴퓨터라는 것을 개발합니다. 이걸 컴퓨터는 인류의 전부 다 소통의 장이 된다. 이 소통의 장이 되는데 이제 앞으로 이 시대가 한 단 한 단 넘어갑니다. 넘어가는데 우리 국민들이 내놓은 거가 제일 지금 이게 그 보잘것없는, 우리 국민들 블로그가 제일 보잘것이 없습니다. 우리는 지금 인류 공영에 이바지해야 되는데, 우리는 여기 앉아서도 공영에 이바지할 수 있는데 안 하고 있다. 이게 블로그입니다. 앞으로 내 블로그를 잘 꾸며라. 꾸미는 방법들을 우리가 같이 연구해서 같이 팀워크들이 연구 같이 해가지고 내가 좀 못하면 좀 배우고 그렇게 해서 블로그를 잘 만들어야 돼요. 그런 내 인생이, 동물은 죽으면 뭘 남겨요? 사람은 이름 남기는 이 블로그. 내가 죽어도 남는 게 앞으로 미래의 이 블로그다. 이 블로그 함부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우리 국민들이 이제부터 블로그를 바르게 잡아갔다면 이 대한민국이 언제부턴가 달라졌다. 이것이 인류에 드러나기 시작을 합니다. 우리 젊은이들도 전부 다 이제 블로그를 이제 맞춰서 블로그에다가 차곡차곡 잘 쌓으면 이 사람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여기서 선정을 합니다. 블로그를 보고 이 사람들의 능력을 본다 이 말이에요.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해요. 블로그가 잘못되어 있으면 집안을 풍기 둔 거나 똑같다. 우리 가정이라고 하는 지금 사는데 그 테두리에서 여기를 지금 숙식 공간이라고 하지만 여기는 우리가 같이 편의상으로 지금 사는 것이지 언제든지 그 집 바꿀 수 있습니다. 근데 앞으로 미래의 우리 흔적은 컴퓨터에 남습니다. 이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블로그 활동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해야 됩니다. 이거 안 하면 큰일 납니다. 모르면 배우세요. 335 모여갖고 연구하고 이거 제일 먼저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블로그 활동을 이제 하면서 이 사회, 내가 블로그를 잘 하는 사람은 그 이 사회에 아주 잘 갖추어진 사람으로 보이게 됐습니다.
좀 의아한 모양이에요. 이해가 가요?